Here we go.
라하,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레퀴엠 라이브입니다. 자, 일주일 전에 제가 아이폰이 해킹을 당하면서 네, 이벤트를 못하게 되었는데요. 제가 예전에 쓰던 네, 예전에 쓰던 아이폰을 하나 이제 찾아가지고 그걸로 지금 영상을 녹화하고 있고요. 지금 애플 계정은 네, 복구를 진행 중인 상태이긴 하지만 일단은 계속해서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할 텐데요. 네, 중간에 조금 끊길 수도 있다는 것만 조금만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며칠 동안 피파 모바일을 못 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마라도나까지는 얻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열심히 노력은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자, 가볼까요? 열심히 저도 노력해본 결과 네, 어찌됐든 간에 Rakiti치랑 그리고 Rakiti치랑 그 다음에 부폰까지는 얻을 수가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Rakitic 그리고 부폰까지 한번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자, Rakiti치를 네, 이제 얻어보도록 할 텐데요. 음, 좋아요. Rakitic 가자. Rakitic 얻었고요. 좋습니다. 좋아요. 음, 자, 그리고 옆에 보시면은 부폰이, 부폰이 나와 있는데요. 자, 좋습니다. 부폰을 얻어 보도록 할게요. 제가 한, 어, 이 일에서 삼 일 동안은 제가 어, 못 얻어가지고 조금 아쉽게 되었어요. 어? 플래시 포인트 백 포인트가 부족하다고? 만 이천오백. 부폰까지 못 얻나? 잠깐만요. 부폰까지 못 얻는 건 조금 에바가 있는데요. 음, 얼마나, 아, 부족하구나. 와, 이게 제가 해킹을 당해가지고 그때 동안 못한 게 조금, 네, 아무래도 조금 그게 걸리긴 하는데, 아, 천 포인트나 부족하네요. 어떡하지? 이거 만 이천 포인트가 참, 일단은, 어, 이천오백 포인트를, 아, 이, 루비 이천오백 개를 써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어, 아, 이건 예상 못했어요. 예. 왜냐면은 제가, 어, 아이폰을 이제 해킹을 당해가지고 겨를이 없었거든요. 지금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질도 못하는 상황이 돼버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머리가 아픈 상황인데, 와, 이렇게 될 줄 몰랐네. 좋아요. 아, 씨. 이게 아이폰이 해킹 당한 게 조금 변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삼백오십 포인트가 더 부족하네. 이거 부폰은 못 얻겠는데요? 아쉽지만. 아, 미치겠네. 지금 현질도 할 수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꽤나 답답한 상황이 돼버렸거든요. 아, 부폰을 얻었어야 됐는데. 아, 현질도 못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답답하네요. 아, 좋습니다. 그러면은 어쩔 수 없이 마라도나를 얻어야 될 것 같아요. 아, 나 부폰을 얻고 싶었는데 조금 아쉽게 된 것 같아요. 아, 이건 변수네. 여러분들은 이제 해킹에 당, 해킹에 대해서 나는 안 당하겠지, 안 당하겠지 생각하시겠지만 해킹은 무섭습니다. 가까운 데 있을지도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조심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진짜 큰일 났네. 예, 화폐도 뭐 현질을 지금 할 수 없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머리가 아픈 상황이 돼버렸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나머지 포인트는 어떻게 하냐? 아, 이건 참 팔천오백오십 포인트? 아, 참. 어쩔 수 없이 나머지 포인트는 여기다 써야 될 것 같아요. 아, 이거 이도저도 아니게 됐네. 어, 굉장히 머리가 아프게 되었는데요. 아, 이게 아이폰이 해킹을 당해버려가지고 예전에, 아, 굉장히 머리가 아픈 것 같아요. 얻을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그 며칠 동안이 되게 큰 것 같아요. 예, 여러분은 모쪼록, 예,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해킹에 대한 것을 조금은 심각하게 생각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저처럼 이제 당하시지 않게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진짜로 진짜 고민 많이 했어요. 피파 모바일을 그만해야 될지 진짜 고민을 많이 했는데, 제 구독자 여러분들하고 시청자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네, 어쩔 수 없이 또 계속하게 되는 것 같아요. 자, 포인트도 이렇게 다 써가네요. 음, 좋습니다. 어찌됐든 네, 어쩔 수가 없네요. 이거는 아쉬운 마음은 감출 수가 없어요. 음. 에휴, 자, 그러면은 나머지 보상까지 좀 받아보도록 할게요. 음, 다 얻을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그건 제 착각이었나 봐요. 네. 아, 저는 지금 안드로이드 폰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어, 네, 이벤트 참여도 조금 예전보다는 소홀할 것 같지만 이제 공략 영상 같은 경우는 꼬박 올려보도록 노력을 한번 해볼 거예요. 아, 자, 이렇게 해서 아, 부폰하고 마라도나까지 얻어보려 했지만, 네, 이건 제 욕심인가 싶었네요. 네, 그럼 백허명 잘 가시고요. 자, Rakitic 선수를 집어넣었습니다. 좋습니다. 자, 이제 저는 음, 피파 모바일에 현질도 할 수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조금은 아쉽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일단 여기서 플래시백 이벤트를 마치겠습니다. 다음 이벤트는 과연 어떤 이벤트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공략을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노력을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제가 피파 모바일을 이제 했던 계기는 이제 불과 이 년 전인데, 처음에는 아우, 재밌을까 재밌을까 생각을 했었는데 너무 재밌어가지고 즐기던 찰나 이제 아이폰이 해킹을 당했기 때문에 약간 흥미가 떨어지긴 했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공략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글피모 같은 경우에는 네, 그래도 한번 열심히 해볼게요. 물론 다른 유튜버 분들보다는 조금 퀄리티가 떨어질지 모르겠지만 이제 구독자 여러분들께 보답하기 위해서는 그래도 열심히 해볼까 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Let it go, make my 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